뇌성마비 환아에 대한 바람직한 핸들링 방법. 본 영상물은 뇌성마비 환아의 보호자분들께 환아를 들거나 옮기고 환아의 신체를 핸들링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숙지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핸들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아를 드는 방법. 환아를 손쉽게 들어 올리고 환아가 비정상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다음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환아를 한쪽으로 굴리면서 한쪽 손과 팔로 환아의 머리를 받치고 다른 쪽 손으로 환아의 무릎을 구부린 다음 최대한 몸에 가깝게 붙여 환아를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환아를 내려놓을 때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시행합니다. 환아를 옮기는 방법. 환아를 옮길 때에는 환아의 잘못된 자세를 교정해주고 양팔을 몸의 앞쪽으로 가져오게 하는 방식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뇌성마비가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은 그림처럼 앞으로 앉는 방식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장거리를 이동할 경우에는 뒤로 엎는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아기가 머리를 잘 다루지 못할 경우에는 그림처럼 옆으로 엎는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신체 강직이 있는 아이들은 그림처럼 옆으로 앉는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신체 강직에 의해 다리가 엇갈려 있거나 근육의 긴장이 저하된 아이의 경우에는 그림처럼 다리를 벌려서 받치고 어깨에 두 팔을 걸쳐서 앉는 방식이 좋습니다. 신체 강직에 의해 다리가 엇갈려 있거나 몸이 비틀리는 무정위 운동, 영어로 아테토이드 운동이 있는 아이는 그림처럼 두 다리를 벌리고 앞으로 앉는 자세로 짧은 거리를 옮길 수 있는데, 이러한 자세에서 좌우로 흔드는 운동을 행할 수도 있습니다. 환아를 다루는 방법. 아이들을 잘 다루는 것은 신체 강직이 있는 아이의 강직 증상을 줄여주고 근육의 긴장이 저하된 아이나 무정위 운동을 보이는 아이를 지지해주며 운동실조나 무정위 운동을 보다 잘 컨트롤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다른 모든 재활치료의 기본이 됩니다.
뇌성마비 환아를 다룰 때에는 아이들의 동작이 보다 정상적인 형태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지해 줄 수 있도록 하여야 하고, 어떤 동작을 할 것인지 말로도 함께 표현해 주어 아이 스스로 협조하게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머리를 다루는 방법. 누워있는 아이의 머리를 들 때 머리를 뒤에서 앞으로 드는 방식은 피해야 하며, 그림처럼 보호자의 팔로 환아의 양쪽 어깨를 누르면서 머리 양쪽을 잡고 아이를 일으키는 것이 좋습니다. 누워있는 아이를 일으켜 세울 때 그림처럼 팔을 당겨드는 방식은 피해야 하며, 그림처럼 어깨를 잡고 천천히 일으켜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를 무릎에 앉힐 때 머리를 뒤에서 앞으로 받치는 방법은 피해야 하며, 그림처럼 한 손으로는 어깨와 등을 감싸 안듯이 지지하면서 환아의 두 팔을 앞으로 보낸 상태에서 다른 손으로 가슴을 부드럽게 눌러서 고개를 앞으로 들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통을 다루는 방법. 강직이 있는 몸통을 이완시킬 때 몸통의 이완을 위해 그림과 같은 방법으로 환아의 몸을 양쪽으로 틀어주는 것이 좋으며, 비교적 큰 아이의 경우에는 보호자의 발로 환아의 무릎을 눌러 두 다리를 펴는 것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근육의 긴장이 저하된 아이를 앉힐 때 근육의 긴장이 저하된 아이들은 혼자서 똑바로 앉지 못하고 잘못된 자세를 취하기 쉬우므로 그림과 같이 보호자가 두 손으로 엉덩이를 누르듯 받쳐주어 등을 똑바로 펴고 앉도록 도와줍니다. 한편 근육의 긴장 저하가 매우 심한 아이는 한 손으로 가슴을 받치고 다른 한 손으로 아래쪽 허리와 엉덩이를 누르듯 받쳐주어 등을 똑바로 펴고 앉도록 도와줍니다. 무정위 운동을 보이는 아이를 무릎에 앉힐 때 무정위 운동, 영어로 아테토이드 운동이 있는 아이는 팔과 다리가 조정되지 않고 마음대로 움직이면서 활처럼 등을 뒤로 젖히게 됩니다. 이러한 아이들은 양손으로 어깨를 잡고 아래쪽과 안쪽으로 비스듬하게 눌러 두 팔을 앞으로 보내어 똑바로 앉게 합니다. 이처럼 아이를 똑바로 안정적으로 앉게 하는 것은 아이가 사물을 잘 보고 소리를 잘 듣게 함으로써 아이의 지능 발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손과 팔을 다루는 방법.
강직이 있는 아이들은 손을 쥐고 팔꿈치를 구부리고 팔은 뒤로 뺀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환아들은 그림처럼 보호자가 환아의 팔꿈치를 잡고 앞으로 당기듯이 하여 팔을 펴도록 돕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팔을 구부리기 어려운 환아들은 환아의 팔꿈치를 잡고 팔을 뒤로 밀듯이 하여 팔을 구부리도록 돕는 것이 좋습니다. 강직이 있는 아이들은 손가락을 잘 펴지 않고 쥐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손가락 끝을 잡아당겨서 강제로 손을 펴려 하면 손을 더 강하게 쥐면서 오히려 손을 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환아의 팔을 편 상태에서 그림과 같이 엄지손가락을 먼저 편 다음 손목을 뒤로 젖히면서 손가락을 펴주어야 합니다. 환아들이 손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게 하려면 그림과 같이 가슴과 팔 사이에 판자 등을 끼워서 환아의 팔을 편 다음 먼저 한쪽 손목을 부드럽게 뒤로 젖혀 손을 펴준 후 손바닥을 평평한 바닥에 놓아 손을 편 상태가 유지되게 하고 이어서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 손을 펴줍니다. 다리를 다루는 방법. 누워있을 때 근육의 긴장이 저하된 아이들은 그림처럼 두 다리를 벌리고 누운 자세를, 강직이 있는 아이들은 몸을 뻗고 다리를 꼰 자세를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직으로 꼬여있는 다리를 강제로 벌리려 하면 더 심하게 다리를 꼬게 되므로 이어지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아이의 머리와 어깨 뒤에 베개나 담요를 받쳐 머리와 어깨가 앞을 향하게 합니다. 보호자가 두 무릎을 잡고 다리를 서서히 구부리면 두 다리 사이가 벌어집니다. 이제 다리가 벌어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무릎을 눌러 두 다리를 펴줍니다. 참고로 이러한 방법으로 다리를 벌려주면 발바닥을 정상적으로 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서 있을 때 강직이 있는 아이들은 손과 팔을 구부리고 무릎을 붙이고 발끝이 안으로 향한 상태에서 발끝으로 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들이 올바로 서게 하려면 보호자가 무릎 주위를 잡아 두 무릎이 바깥쪽을 향하게 도와주어야 하는데 환아가 그림처럼 양손에 막대기를 쥐게 하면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뇌성마비 환아를 핸들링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